하바나?
호흡이 살짝 빼는 것도.
버틸만한데? 와, 아, 위도우 정면에.
아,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좀만 뻐겨봐요. 나이스.
오케이, 뻐기는 중.
빼봐, 좀만 더 해봐.
아, 진짜, 위도우 미친.
저 찬물님 그냥 지금 바꾸고, 내가 봤을 때는 맥크리가 쓸모가 없어.
예. 정면에 위도우.
맥님 메인 딜러 이거면 그냥 바꾸지.
나타님. 아, 위도우 뭐였네, 이거.
아타컷.
앞에 한번 왔어요, 저.
한 명 더 컷. 나이스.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우 어디? 아, 여기가 리스폰인데?
아, 이거, 아야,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야, 리스폰 엄청 가깝다. 위도우 머리 조심해요. 왼쪽에 있어. 반피.
벽을 막으면,
와.
하!
레킹 1벤.
자, 사기다,
우와. 오케이. 초월 뺨. 나 위도우 계속 봐줄게. 아이고. 아이고, 너무 힘드네. 이거 위도우 때문에 다 죽어가지고 그냥 포인트에서 비비다가 죽을게요. 시간이라도 끌게. 위도우만 내가 계속 물어줄게. 위도우 어딨지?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마지막에 저 위도우 보러 갈게요.
아나가 2층에 있는데? 나이스.
나이스 컷.
아, 와 이리 안 맞아. 오케이.
위도우 컷.
화물에 뭐냐?
거점 가봐요.
오케이. 포인트에 레킹볼.
개피, 개피, 반피.
레킹 개피.
레킹 개피, 레킹 개피.
트레. 나이스. 뭐 재웠는데? 둠피. 야, 야!
뭐야?
뭐 하는 거야?
그걸 왜 깨우니?
쏘리.
루시우 봐봐, 루시우.
이거 원투 나이스한 소리.
루시우 봐봐.
그거 안 깨우고 다른 거 깨워.
뭐.
이건 내 판단
나이스. 뭐냐? 뭐야? 나이스. <laughs> 뭐야. 나 마이크 끄고 있었네. 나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네. 아, 상대 오리사오그. 어이구. 오리사오그인가 뭔가?
위도 위치 어디에요?
위도우 저거 오리사 방벽 뒤에 있어요.
얘도 뭔가 깨있어 못하.
아이고.
아, 좆됐네. 저러면 밀어내줘야 될 것 같아.
저거 내가 한번 뒤돌아서 떨궈줄게. 레킹볼이 떨구는 거밖에 없다. 답이. 아, 근데 얘네 나 도는 거 아는디. 아나가 왼쪽으로 내려왔고. 아, 나 봤다. 어? 야타 혼자 있는 거 아닌가? 뭔가 보네.
다 혼자 있어요.
혼자 있는 건데 아나가 왔어. 얘네 다 뒤로 밀렸다. 개꿀임. 그냥 화물 밀면, 어? 우리 화물 어디 있음? 아, 저기 있네. 뭐 가둔 거 아니야?
가졌어, 가졌어. 디바 나한테 어그로 끌렸거든요. 그냥 가세요. 나 힐 좀.
아, 이거 쏘리.
뒤에.
내가 너무 혼자 갔다. 디바궁 차겠다, 이거.
플래퍼.
나이스. 야, 위도우 개피.
저 개피.
위도우 한 대.
아, 둘 다 개피. 하나, 위도 다 개피.
아니야, 얘네 다 힐 받아가지고 지금 힘들어. 오케이. 아, 못 들어오겠네. 야, 솔저 뭐야, 저거 뒤에? 잡을 수 있죠. 나이스.
솔저 컷, 솔저 컷.
앞에 위도우 보러 가자. 위도우 컷?
위도 개피. 아.
아나야타까지 되나, 혹시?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그냥 뒤져. 어이구.
야타 컷? 다 잡았나? 오케이. 화물 밀고요. 이거 뽕검 가면 되겠다, 이번에. 쟤네 윈디예요. 뽕검 가자.
겐지, 나노 겐지,
와우. 와우. <laughs>
포트,
왼쪽에 솔저. 아, 근데 괜찮아. 우리가 궁 더 유리하니까 그냥 먼저 가도 될 것 같은데?
리디?
네, 먼저 가요.
Nice. Nice, nice. 하나 잘 썰어서, 잘 썰어서 살아나와봐. 나이스.
아, 이제 좋아, 안 되구나.
아, 이거 죽으면 안 됐는데. 야타 보러 올 사람.
트랙 개피야, 트랙 개피.
보러 갈 사람 없어요.
아, 없구나. 미안. 이번에 궁 깔아줄게요, 앞에.
예,
진입해줄 수 있어요?
나노
뽕 빠짐.
트랙 개피.
winston, winston, 우리 야타 살려. winston 잡자, winston. 궁 있나, 이거? 아, 궁 있네. 재울 수 있어요, 혹시? 2층에 야타, 나이스.
아, 아, 깨웠다.
괜찮아, 야타 보는 중. 야타 개피. 야타 컷. 야, 이거 에반데?
또 왜 깨운 거지? 아,
아나, 아나. 아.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아나 컷, 아나 컷. 야, 맥 나왔어. 아야, 이거 에바야. 잘 재웠는데.
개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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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이스, 나이스.
백컷.
할만해, 할만해.
디바, 디바, 디바 잡을 수 있어요?
빠졌다.
트레 역행 빠짐? 아, 이거 너무 아프다. 아, 아나님 케어 좀 제발.
아, 윈스 개피인데, 윈스 개피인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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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피가 아닌데? 아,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윈스, 윈스, 윈스.
우리 겐지 살려야 돼. 나이스. 맥 보는 중.
뒤에 트레 자, 매니님 뒤에 트레 자는데?
와, 뭐야 이거. 아, 맥 2층에.
야타님 좀 뒤로 가요.
아,
아이고, 아, 이거 야타 케어 했어야 됐는데.
이거 화물에 궁 뿌려주면은 앞에 진입할 수 있나 혹시? 근데 쟤네 초월 없으니까 이번에 용검 가면 돼요. 용검 한번 가보실 같이?
네.
젠 도얼티,
가봐요, 가봐요.
나노블, 아, 블레이드고, 블레이드고. 이거
개피.
케어 좀, 케어 좀. 윈스 케어, 아니 레킹 케어 좀. 디바 잘 지었거든? 야, 너프 있다 저거? 너프 조심. 제발.
아!
어? 야타 보는 중!
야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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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할 수 있어 이거. 할만해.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우리 뭐냐 그거 있어. 송하나 봐봐, 송하나. 루시우 봐봐, 루시우.
그건
루시우 봐봐.
윈스 개피.
제발, 제발. 윈선 개피. 둔피, 둔피, 둔피. 우리 불쌍한 야타 살려. 나이스. <laughs> 뭐야, 야타, 야타, 야타. 나이스.
와.
아이고 다행이다. 아, 왜 이렇게 빡세? <laughs> 쟤네 이거 그러니까 <laughs> 너무 너무 힘든데?
아, 사람이 늙겠다, 늙어, 씨.
아, 내가 너무 긴박하게 하는 건가?
맵이 족같아, 이거.
이거 레킹공 쟤네 초월 있을까요? 레킹공으로 초월 뺄 수 있으면 좋겠는데. 2층에 야타 트레님 그쪽에 윈디 다 있어?
초월 있을 듯?
조심해. 어, 얼리나?
이상한데.
알았어, 알았어요.
윈디 다 오른쪽에 있어요?
아.
온다. 슬슬 다이브 온다.
오른쪽에.
윈스턴 1배.
아, 이거 잘못 깔았다. 아, 미안.
아, 씨, 왜 이렇게 안 지워지냐.
아, 궁 왜 이렇게 깔았지? 뭐 하자고요?
겐지, 컴.
뽕검, 뽕검.
아, 뽕감 뽕감.
겐지, 나노 블레이드.
개피. 아, 너, 켜줘, 켜줘. 켜줘.
어, 나이스 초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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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타 야타. 아나 볼게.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나이스. 근데 얘네 와!
나이스, 겐지.
와, 야 미안해. 아씨. 아, 컨트롤 잘못했다.
Oh my god. 아, 잠시만요.
쏘리.
또, 자리 제대로 잡아야 돼.
우리 메이공 있으니까 한번 버텨봐. 쟤네 브리 나왔어요. 급하니까 브리 꺼냈다 저거.
아, 상관없어요. 자, 빨리, 빨리 와.
뭐이라, 뭐이라, 뭐이라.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레킹볼 금방 가.
잡아! 이거 잡아! 누가 보냈어? 아, 에바다.
석양.
석양 재웠는데, 아.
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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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디바부터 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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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림.
야, 우리 힐 케어 안 된다. 힐 좀 줘요. 아이고, 안 되는데, 이러면?
나 없어요.
아, 이거 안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제발. 아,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아.
아, 안 되나? 아, 이거 나 마지막에 궁 채워서 썼어야 되는데. 아, 다 캐리해놓고 마지막에. 그냥 마지막에 안 죽고 궁 채웠으면은 마지막에 레킹볼 궁 딱 깔면서 애들 다 터지면서 이기는 건데. 아, 너무 아까워. 안녕하세요, 얼음이들. 제가 오늘 라인하르트 미세 팁을 드리기 위해서 하바나에 왔습니다. 유튜브 댓글로 어떤 분께서 제가 경쟁 중에 이렇게 방패 이렇게 방패 돌려서 뒤를 보는 거? 이걸 어떻게 하는지 질문을 주셨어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패를 들고, 방패를 든 게 우클을 누른 상태죠. 우클을 누른 상태에서 좌클을 눌러요. 그 다음에 마우스를 이렇게 회전시켜주면은 이렇게 방패를 든 상태에서 3인칭으로 볼 수 있습니다. 메인탱은 최전방에 있기 때문에, 라인하르트는 특히 최전방에 있기 때문에 이 방패 보이는 시야 바깥에 우리 팀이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좌클을 눌러가지고 마우스를 회전시키면 아, 우리 팀이 뭘 하고 있구나 하는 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라인하르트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를 수 있어가지고 이걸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거를 응용을 하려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뭐 탁 트여 있기는 한데, 예를 들어서 상대팀이 이쪽 노란 차 쪽, 이쪽으로 오는지 안 오는지 여기에서 알고 싶다. 그러면은 방패를 든 상태에서는 저기 노란 차 쪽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본다던가 아니면 요렇게 봐야 되는데, 이렇게 봤을 때 상대팀에게 맞을 위험도 있고 뭐 내 방패가 깎일 위험도 있으니까 저기 노란 차 쪽을 나의 방패 소진이나 내 피 깎이는 거 없이 보고 싶다 할 때 방패를 들고 이때 좌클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샥 보면은 노란 차 쪽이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시야를 넓게 할 수가 있어요. 이 스킬? 이 기술을 알면. 저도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잘 못 쓰는데 얼음이들은 시야를 이걸로 넓게 가져가지고 다 잘 플레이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